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이제 요즘에 미세먼지도 많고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비가 올 철이 이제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유막 제거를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유막 제거를 그 기계를 사용했었죠, 그때는.
근데 덜덜덜덜한다. 진동이 있어, 팔에.
근데 이게 아무래도 기계는 장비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약재도 있어야 되고 비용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진짜 집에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간단 유막 제거와 유리 발수 코팅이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런 거 하실 때 세차장 많이 가시잖아요. 비용도 들어가고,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아주 그냥 획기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타님 차 에마, 캐스퍼인데, 너무 세차를 안 해주셔가지고 지금 뭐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에 보시면 이렇게 유리 세정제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걸레로 일단은 유리창을 좀 깨끗하게 닦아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유막 제거를 할 때 이물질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유리에 스크래치가 갈 수 있고요. 좀 물이 묻어있는 걸레로 한 번 더 닦아줬어요. 물기가 약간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글라코에서 나온 강력 유막 제거제입니다. 이게 상당히 사용하기도 편하고 좋습니다. 유막을 제거를 할 건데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유막이 있으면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물기가 이렇게 남아있죠. 물이 이렇게 약간 기름기 같은, 약간 기름기가 이렇게 묻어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뚜껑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일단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한번 흔들어 준 상태에서 이제 뚜껑을 열어 줄게요. 뚜껑을 열면, 자, 이렇게 요 구멍으로 이제 액이 나오는 거고요. 자, 그럼 얘를 살짝 짜면 이렇게 액이 나오죠. 요 유막 제거제를 고루 피면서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름때, 이 유막이 기름때거든요. 이 기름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단 가운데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 옷 같은데 안 묻거든요. 그래서 가운데부터 이렇게 골고루 동그랗게 문질러 주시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깨끗하게 하시려면 이 끝까지 다 하시면 되는데, 이 검정 테두리를 빼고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유막이 있는 곳은 약간 기름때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안 되고요. 이쪽은 좀 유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번집니다. 이 번짐이 없어질 때까지 문질러 주시면 돼요. 자, 벌써 여기는 다 됐어요. 확실히 와이퍼질이 잘 안 된 곳이 아무래도 유막이 더 많이. 자, 여기 이제 물걸레가 있습니다. 물걸레. 물걸레로 한번 먼저 깨끗하게 이 약재를 다 닦아낼 거예요.
이게 보면 물걸레로 닦으면 확실히 티가 나거든요. 제대로 유막이 제거된 곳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는데, 유막이 제거가 안 된 곳은 아무래도 이게 이 기름때가 이 물기를 밀어내거든요. 그래서 유막이 제거 안 된 곳은 이렇게 양옆으로 제가 손이 안 간 곳은 티가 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유막 제거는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유막 제거한 이 상태가 실제로 어떻게 유막 제거가 됐는지 주유소 세차장 가서 3,000원 주고 한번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이제 주유소 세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막 제거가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기가 완전히 흡착된 거 보이세요? 이렇게 접착이 되면 유막 제거가 잘 된 거예요. 바람에도 많이 잘 날려가죠? 네, 여기다 500원이네요. 500원 넣고 저희는 에어건을 사용할 겁니다. 에어건으로 사용해서 물기를 깨끗하게 없애줄 거예요. 지금 왜 에어를 제가 부냐면, 이제 유막 제거가 끝나서 잠시 후에 이제 발수 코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세차장에서 세차하고 지금 물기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시 주차장으로 왔어요. 이제 세차 다 끝내고요. 유막 제거는 다 끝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에어를 분 게, 자, 이제 바로 발수 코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 발수 코팅제는 역시 마찬가지로 글라코 제품입니다. 이렇게 예쁜 주황색이죠, 주황색. 글라코 이렇게 돼 있고, 약간 여기도 액체가 들어있어요. 액체. 네, 이건 완전히 액체입니다. 아까는 약간 걸쭉한 액체, 얘는 완전히 그냥 물 같은 액체. 자, 이 뚜껑 있죠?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자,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 액체가 나오는 구멍이 있고 여기 패드가 있습니다. 이 패드로 이제 묻혀주는 건데 코팅을 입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와이퍼 꼭 들고 하셔야 돼요. 이 와이퍼에 액체가 묻으면 와이퍼가 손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와이퍼는 전부 들어주시고, 자, 그럼 이제 아까 방법처럼 똑같이 중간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할 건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액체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하지 마시고 골고루 묻혀준다. 자, 그래가지고 약간 바둑판 모양으로 묻혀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가로 세로로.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빈틈이 없이, 네, 안 나오면 조금 더 짜주시고요. 반반씩 하는 거예요. 반반씩. 천천히 하시면 돼요. 너무 힘 주지 마시고 그냥 골고루 펴바른다. 네, 우리 파운데이션 넓게 펴바른다 생각하시고 너무 많은 양을 도포할 필요는 없습니다. 막 많이 한다고 해서 이게 발수 코팅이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반드시 마른 걸레로 닦아 주셔야 됩니다. 깨끗한 마른 걸레로 이 코팅제를 닦아만 주시면 돼요. 사이드 미러는 안 할 겁니다. 예, 사이드 미러는 또 이제 다른 게 있습니다. 이 코팅제는 경화하는 시간이 12시간 정도가 걸린답니다. 그래서 12시간 동안은 네, 물을 안 묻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마른 수건 깨끗한 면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닦아볼게요. 아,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이렇게 닦아주시면 이제 비가 와도 예, 쭉쭉쭉 흘러내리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우리가 사이드 미러에도 물기가 맺히잖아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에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코팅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이에요. 네, 여기 보면 네, 미러 코트 제로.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드 미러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후방 카메라 있죠. 예, 후방 카메라도 저희가 비가 많이 오면 후방 카메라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 봐야 되는데 물기가 막 묻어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얗게 노즐이 조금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교하게 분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 분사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우리 사이드 미러 있죠? 예, 사이드 미러에 그냥 뿌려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냥 스프레이식이에요. 그냥 뿌려 볼게요. 끝. 네, 이렇게 하고 그냥 놔두시면 돼요. 자, 캐스퍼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네요. 후방 카메라가 여기 있죠? 네, 요거를 그냥 살짝 닦아주세요. 네, 닦아주시고 여기 노즐 바로 앞에다 대고 한 번만 살짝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끝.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비가 와도 네, 물기가 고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세차장을 안 가도 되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발수 코팅이나 유막 제거를 할 때 너무 많은 비용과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하 주차장, 우리가 그냥 주차해 놓는 곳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글라코 제품, 이게 이제 세트로 나오거든요. 세트로 이 세 개의 세트가 한 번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하루가 지나서 오늘 지금 시간이 4시쯤 됐거든요. 그래서 12시간 경과가 끝났습니다. 제가 한번 발수 코팅이 잘 됐는지 한번 물을 뿌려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자체가 묻질 않는데요? 네, 이렇게. 아, 예, 지금 사이드 미러는 대박입니다. 아예 물 자체가 이게 뿌려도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자, 이제 미남카에다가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미남카는 이걸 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한 1년, 2년 된 것 같아요. 자, 한번 뿌려볼게요. 네, 이렇게 그냥 송글송글 그냥 방울이 맺혀버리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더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거 보이세요? 이 물방울 묻히는 거. 이렇게 물방울 이렇게 가려가지고, 예, 야간에, 예, 운전하시거나 비 올 때 상당히 어렵거든요. 잘 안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렇게 제가 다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이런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사시고 계시는 집 주차장에서 간단하게 시공을 할 수 있고, 우리 세차 같은 경우도 굳이 세차장, 예, 셀프 세차장 가서 비싸게 빌려서 하는 것보단 주유소 세차장 가서 한번 간단하게 세차할 때 그 전에 한번 해주고 갔다 와서 발수 코팅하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비용적인 면이나 우리 시간적인 면도 상당히 줄여주는, 어떻게 보면 진짜 셀프, 예, 발수 코팅 유막 제거, 이 글라코 제품 하나만 있으면, 예, 시간 날 때 세차하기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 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품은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협찬 제품을 받았어요. 그래서 총 6분한테 이 제품을 댓글 이벤트를 해서 당첨되신 분들한테 6분한테는 이 제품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이 있으면, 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자, 여러분들 요즘에, 다시 할게. 그냥 내가 내 나름대로 할게.
아니, 왜 이렇게 어색해?
알았어, 내 나름대로 할게.